차도 맨 끝에 있는 사각형의 구멍, 바로 배수로죠. 길을 가다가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 안에는요, 담배가 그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그 사각형의 공간을 보게 되면은 언제나 담배가 있었어요. 대한민국의 어느 배수를 다 봐도 무조건 담배꽁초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철없던 어린 시절에는 아, 여기가 쓰레기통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담배꽁초가 그렇게나 많이 있는 거죠. 바닥에 뚫어놓은 무슨 배수로 같은 걸 통해 가지고 한 곳에다가 모여가지고 그걸 쓰레기 처리장이 처리를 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바로 홍수 같은 일이 일어났을 때 물을 빼는 역할을 하는 것이라는 것을 나이를 먹어서 알게 되었죠. 담배를 피는 사람은 이해할 수 있어요. 피라고 있는 거고, 뭐 인생 살다 보면 힘들 수도 있잖아요. 필 수도 있어요. 물론 미성년자는 안 되지만은 어른분들 한정해서 필 수가 있는데, 진짜 배수로에다가 집어넣는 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어른들이 철이 없어. 예? 자, 그럼 뚜뚜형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샤오미 90까지 쭉. 오케이.
저기 있는 집에 이제 셜커가 단 한 마리도 남지가 나가서 다른 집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지만은 결국 찾지 못하고 쓸데없이 캐릭터가 죽어버리고 그 과정에서 다이아몬드 삽을 하나 잃어버리는 불상사가 일어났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다시 셜커를 또 찾아다니는 여정을 이번 회차에서 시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쪽 집 말고 또 근처에 집이 있나 좀 찾아봐야 되는데, 아, 도저히 찾을 수가 없네요. 예. 일단 이 집을 딱 가보고요. 이 집의 천장을 한번 밟아서 시야를 최대치로 올리고 또 주변에 또 뭐가 있나 한번 뒤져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렇게 하고 렌더 거리를 42까지 올려놓고, 자, 주변에 있나요? 주변에 배가 있네요. 잠깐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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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화면 좌측에 보여요. 집 보여요. 근데 정작 에임을 갖다 대면 안 보여요. 근데 곁눈질로 보면은 보여요. <laughs> 에임을 갖다 대면 안 보여요. 곁눈질로 보면은 보여요. 이게 뭐냐? 예, 뭐 어쨌건 저쪽에 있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 그나마 좀 다행이네요. Hi. 제가 겉날개가 없던 시절이었나봐요. 예, 그때라서 그런지 여기 돌길 같은 거, 예, 블럭으로 이렇게 길을 다 만들어 놨었네요. 아, 즉 아까 보았던 그 배가 제가 뚜뚜형의 솔로생활 진행하면서 최초로 그 겉날개가 있었던 그 배란 얘기구만. 그래도 뭐 제가 미리 돌을 깔아놔서 그런지, 예, 편하게 이동할 수는 있겠네요. 이렇게.
어우, 높다 높다. 여기도 제가 좀 미리 좀 인위적으로 피스톤을 좀 이용해서 레버가 없는데 그래도 저는 즉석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막대기 만들고 돌 만들고, 요거 아닌가? 어? 아, 생돌이 아니라 조약돌인가? 잠깐만요. 됐다, 됐다, 됐다. 깜짝 놀랐네. 그리고 막대기는 이제 하나는 필요 없게 되었으니까 버리고요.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뻐기. 그렇지, 그렇지. 여기가 셜커가 좀 있어야 될 텐데. 내가 또 여기 있는 셜커까지 다 싹쓸이한 건 아니겠지? <laughs> 아, 지금 셜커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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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좋아요. 그리고 저기 있는 배, 여기 있는 배. 저쪽에 배가 있었잖아요, 아까. 저 배, 예, 저 배가 제가 최초로 공략했던 배예요. 그리고 이 배에서 제가 처음으로 겉날개를 가지게 된 거죠. 예, 여기 요거가 이제 최초의, 예, 공략한 그 배고요. 예, 없죠? 예, 없죠. 원래 겉날개 있어야 되는데 없죠? 잠깐만. 즉시 치유의 물약이 있고요. <laughs> 제가 가져가려다가 만 것 같은데 요 아이템들. 뭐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잠깐만. 보호프 내구성 3? 아, 지금 가죽 바지보다 좋은데? 근데 이거 벗을 수가 없는데, 이거 귀속저주 때문에. <laughs> 아이 몰라, 그냥 가. <laughs> 예, 어쨌건 여기가 최초로 공략한 배라서 좀 감회가 새롭네요. 아마 파트 101화인가 102화 때 공략을 했던 것 같은데, 예, 그런 기억이 새록새록 남아 있습니다. 방패를 이용하면은 그거를 날아가는 걸 막을 수 있다고 하셨죠? 이렇게 해서 뭐라 그랬냐? 야, 저번 회차 댓글 단 사람, 어? 방패를 하면 뭐 셜커의 공격을 막을 수가 있어? 어? 아니잖아. 아니 <laughs> 그냥 둥둥 날아다니잖아요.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이고, 내가 방패 사용법이 좀 틀린 건가? 모르겠네. 허! 자, 그리고 여기다가 얘 서로 공격하고 있는데 그러지 마 얘들아. 내가 체력 회복에 포션을 뿌려줄게. 자, 이렇게 해서 자패. 이거 한 명이 죽어버렸어. 서로를 공격해서 죽어버렸네요. 뭐 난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포션을 뿌려주고요. 오케이, 회복했죠. 즉시 체력에 포션을 뿌려줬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방패가 쓸모없다는 거 알았으니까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자유낙하를 해야 되는데 밑에는, 예, 허공이 아니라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죠. 자, 자유낙하, 낙하 데미지는 없습니다. 배를 탈 때는 낙하 데미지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느린 게 좀 답답하긴 한데 뭐 그래도 기어서 가는 것보다는 빠르니까 괜찮지 않습니까? 예? 아니, 기어서가 아니라 엎드려가 아니라 수그려 가는 거. 그래. 수그려 가는 것보다는 빨라서 괜찮지 않을까요? 오케이, 다 왔다. 여기서 한번 내리고요. 한 층만 올려보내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올려보내고 타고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레버 설치 올리기 가고 레버 설치 올리기 레버 설치 올리기 레버 설치 올리기 아야, 레버 설치 올리기 레버 설치 올리기. 오케이, 됐다. 그리고 현재 지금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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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어쨌건 현재 레버가 희귀자원이기 때문에 <laughs> 레버는 전부 회수해 주도록 합시다. 지금 제가 레버가 많이 없어요. 아마 그 저번 회차에서 엔더맨한테 두드려 맞아서 죽을 때 레버를 전부 다 잃어버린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지금 당장은 희귀자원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회수하고 그대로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피스톤 설치해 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피스톤 설치해 주고요. 레버를 설치해 주고요. 가서 타서 올려 타서 가서 내려서 레버 회수해서. 자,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얘가 혹시 데리고 온 중에 얘가 상처를 받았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회복을 시켜주도록 하고요. 됐다. 자, 이제 위로 올려보내면 되는데 이 장치는 전부 다 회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왜 회수를 하는 것인가? 안 이뻐요. 계단 형식으로 만들 거예요. 이렇게 꽈배기 형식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계단 형식으로 만들어서 좀 더 올라가기 용이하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생돌이 지금 좀 많이 생겼으니까 다시 요거를 이렇게 막대기로 하고 돌을 이제 조약돌로 바꿔주도록 하고요. 섬세한 손길이 붙어있지 않은 다이아몬드로 캐면은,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캐면은 이렇게 조약돌이 나오게 되고, 이거를 이제 막대기랑 조약돌을 조합을 하면은 레버가 되고요.
올라가고 가서 올라가고 가서 올라가고 가서 올라가고 가서 올라가고 가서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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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오, 순조로워, 순조로워. 자, 이제부터가 중요한데요. 자, 이제부터가 중요한데요. 자, 여기 기반암이 막혀 있잖아요. 한 칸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플레이어가 여길 넘어가기 위해서는 엔더 진주를 이용해서 넘어갈 수가 있는데 얘는 그게 안 되죠. 얘가 엔더 진주를 던질 수가 없죠. 그래서 일단은 밀어볼 거예요. 밀어보고 안 넘어가게 되면은 피스톤으로 밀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아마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밀어볼게요. 안 밀려. 안 밀려, 안 밀려, 안 밀려. 피스톤으로 밀어야겠다. 몸으로는 안 밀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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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자, 갔죠? 이제 제가 저쪽으로 가면은 과연 셜커가 있을지 아니면은 뭐 어디 또 사라져가지고 영원히 못 찾게 되는지 그걸 지금 가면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Hi. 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밀렸어. 이거 재접속하면 날 수 있거든요. 폭죽 로켓 이용해가지고. 이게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재접속을 안 하고 그냥 엔더포탈을 통과를 하면은 폭죽 로켓을 아무리 써도 이동할 수가 없더라고요. 예, 그런 문제점이 좀 있는데 뭐 그거는 뭐 좀 불편하지만 뭐 별 수 있겠습니까? 예, 어쩔 수 없고. 그래서 이제 이걸 타고 배를 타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요렇게 내리고 요렇게 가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자, 타고요. 밑에가 안 보여. 무서워. 됐다, 됐다. 이렇게 하면 보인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정확하게 돌다리로 이동을. 얘 약간 데미지 받았다. 아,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내가 즉시 치유 포션을 이용해서 회복시켜줄게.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에 떨어지고요. 다시 내려갑니다. 오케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다 왔다. 자, 다 왔습니다. 일단은 같이 가서 같이 가면 좋은데 제 예측은 여기 통과하면은 저희 침실로 이동하게 될 거예요. 근데 그 침실이 공간이 좀 좁아서 얘가 이제 비비기 데미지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얘 혼자 일단 보내도록 할게요. 얘 혼자 보낼게요. 그래서 일단은 침대 부근에 있는지 없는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아슬아슬하게까지는 이동시킨 다음에요. 그 다음에 피스톤 설치해서 밉니다.
오케이, 한 칸 밀었고요. 그 다음에 다시 피스톤 설치해서 밉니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다시 피스톤 설치해서 밉니다. 뭐지? 그래서 밉니? 이? 꺼기. 야, 너 뭐야? <laughs> 야! 아, 이거 잠깐 배를 부셔야 되나? 아, 이거 배 안 부서져. 잠깐만. 아, 이거 배 부셔야 되는데 어떻게 부수지? <laughs> 저기요? 아야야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이거 배 부술걸. 아, 씨. 어떡해. 아니, 나는 배랑 통째로 이동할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배 부수지? 밑에도 막혔어요. 아, 씨. 저기요? 아니, 배만 이게 핀포인트로 뗄 수가 없네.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laughs> 저기요? 일단 아야야, 미안, 미안, 미안. 이거 어떡하죠? 일단 지상세계 가볼까? 예, 뭐 당연히. 예, 당연히.
아니 <laughs> 저기요. 아니 <laughs> 저기요. 이거 배만 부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제가 요전에 그 어쩌다가 엔더맨이 요 포탈로 들어가는 걸 봤는데 그 엔더맨이 시작섬으로 텔레포트하는 걸 제가 봤어요. 예. 그래서 얘도 이제 배를 부수면은 얘도 아마 시작섬이나 아마 뚜뚜형의 침실로 이동하게 될 것 같은데, 아니 배를 탄 몬스터는 이동을 안 시켜준다고? 이건 좀 아니, 오버 아니냐? <laughs> 아니, 이거 좀 아니잖아. 아니 어떡해. 그리고 이제 기반암을 부술 수 있는 수단도 사라졌잖아요. 아니 여러분, 이거는 제가 <laughs> 기반암을 부술 수 있는 수단이 또 없나 연구를 하고 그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기반암을 딱 부수면 되거든요. 여기 있는 기반암을 딱 부수면 제가 여기 밑으로 쏙 들어가가지고 나무 보트를 부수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자연스럽게 지상세계로 가는 포탈에 몸이 닿아서 이동할 수 있겠죠. 이거, 여러분, 너무 아쉽습니다. 오늘 딱 이거 마무리 지으려고 그랬는데 또 이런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겨버려가지고 이렇게 돼버렸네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채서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